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좋은방송 DHTV 오늘 영상 또 소개하겠습니다. 오늘은 3.5칸을 부부가 사용을 하는데 두 분 다 앞치기 명수예요. 그래서 오늘 아주 두 분이 너무 다정하게 낚시를 하셔서 제가 오늘 좋은방송 DHTV에서 소개를 합니다. 자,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좋은방송 DHTV 고정하시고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딱 돌아보는 순간에 찍혔어요.
아, 그래요? 잘 나왔어요? 잘 나와야 되는데.
잘 나왔어요.
생각보다 아니죠?
예. 뭐 한 20대로 만들어 드릴까?
어떻게 찍든지 잘 나와.
20대로 만들어 드릴까?
아, 네네.
그러면 사장님하고 차이가 너무 많이 나잖아요.
아니 됐어, 그만해. 만화 영화가 미녀와 야수 같아.
컨셉이 미녀와 야수야.
자, 오늘 영상 앞치기 명수 부부 강태공님들인데 오늘 자, 이분들을 소개를 했습니다. 지금까지 또 우리 좋은방송 TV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 또 준비해서 시청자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